대부분의 보호자들이 놀랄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는 일상에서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행동들로 인해 고양이의 마음을 적어도 다섯 번 이상 상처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 순간들은 대개 잘해주고 있다 고 믿는 바로 그때 일어나죠. 고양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고 오래가는 기억을 품고 살아가고 어떤 행동은 평생 잊히지 않는 감정의 흔적이 됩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삶의 처음부터 끝까지 보호자에게 바라고 있는 일곱 가지 사랑의 행위를 밝히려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고양이를 바라보는 당신의 눈빛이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이 진짜로 고양이를 사랑하고 그 마음을 올바르게 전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앞으로 당신과 고양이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줄 내용들을 놓치지 않도록요. 영원히 남는 터치. 고양이 얼굴 옆, 눈과 귀 사이에 있는 부드러운 부분 있죠? 보호자가 어, 여기 왜 이렇게 말랑하지? 하고 무심코 쓰다듬는 그 자리. 거기가 바로 기억을 찍어 넣는 곳입니다. 수의학적으로는 측두선이 모여있는 아주 중요한 구역인데 엄마 고양이가 아기 고양이를 핥아줄 때도 유난히 많이 스킨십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터치는 그냥 쓰다듬기가 아니라 말 그대로 너는 내 가족이야 하고 도장을 찍는 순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부위를 천천히 손가락 끝으로 동그랗게 쓰다듬으면 고양이 뇌에서 옥시토신이 퐁퐁 분비됩니다. 사람으로 치면 힘든 날에 진짜 믿을 만한 친구가 등을 토닥여줄 때 느끼는 그 안정감이랑 비슷해요. 심박수와 스트레스 호르몬이 살짝 내려가면서 고양이 몸은 아, 여기 괜찮은 곳이구나 하고 기억해 둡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작은 순간들이 쌓여서 나중에는 환경이 바뀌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정서적 안전지대가 만들어지죠. 재미있는 건 이런 포인트를 보호자 스스로 자연스럽게 발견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적다는 거예요. 대략 수십 명 중 한 명 정도만 얘는 여기 만져줄 때 유난히 좋아하네 하고 직감적으로 알아챕니다. 나머지는 그냥 머리 윗부분만 툭툭 만지다가 고양이가 갑자기 피하는 걸 보고 성격이 까다롭네 하고 오해해버리죠. 그래서 이걸 알고 나면 집에서도 한번 실험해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고양이가 비교적 차분할 때 눈옆과 귀 앞 사이의 말랑한 부분을 살짝 찾습니다. 그 다음 손가락 하나만 사용해서 아주 천천히 작은 원을 그리듯이 쓰다듬어 주세요. 마치 좋은 와인을 음미하듯이요. 너무 세게 말고 혹시 싫으면 바로 멈출게 하는 마음으로 가볍게요. 이렇게 몸으로 주고받는 메시지가 쌓이면 나중에 목소리만으로도 고양이의 감정이 달라지는 걸 보게 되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에 천천히 이어가 보죠.
고양이 뇌를 바꾸는 말의 힘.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고양이는 말을 못 알아들어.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보호자가 일상에서 툭 던지는 말들, 어휴 덥다, 오늘 좀 힘들었지 뭐, 이런 자연스러운 대화들이 고양이 뇌 안쪽의 청각 피질을 자극해요. 자극이 반복되면 그 부위가 단단해지고 연결망이 촘촘해지면서 결국 고양이는 보호자의 말투와 감정 패턴을 기억합니다. 마치 매일 듣던 라디오 디제이의 목소리만 들어도 편안해지는 것처럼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집이 너무 조용하다는 거예요. 보호자와 고양이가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말 한마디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이런 환경에서는 고양이 뇌의 일부가 거의 사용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죠. 신경 회로가 줄어들면서 일종의 선택적 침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왜 얘는 잘 울지도 않지? 라고 생각하는 집사들이 있는데 사실 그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소리를 낼 이유를 배우지 못한 환경 때문일 때가 많아요. 고양이가 필요로 하는 말은 귀여운 애기 말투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과도하게 높은 톤은 새끼 고양이의 구조 신호와 비슷해서 불안감을 줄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듣고 싶어 하는 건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인 사람 목소리예요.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사람과 조용히 산책하며 이야기하는 그 느낌. 그래서 집에서 요리를 하다가도 오늘은 좀 짜지 않을까 창문을 열면서 어휴, 비 오겠다 하고 습관적으로 말해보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꾸준히 쌓이면 고양이가 보호자를 이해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보호자가 퇴근길에 있었던 일을 가볍게 얘기해주면 고양이는 그 말의 내용보다 호흡과 리듬을 기억해요. 그러다 나중에 보호자가 긴장된 목소리를 낼 때 금세 눈을 크게 뜨고 다가와 코를 갖다 대죠. 괜찮아? 하고 묻는 고양이만의 방식이에요. 이렇게 서로의 언어가 연결되면 그 다음 순간부터는 더 깊은 소통이 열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이어질 거예요. 새벽 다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의 사회적 의식. 고양이와 오래 지내다 보면 새벽 시간대에 슬며시 다가와 조용히 바라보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보호자들이 배고픈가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이 시간대는 고양이에게 아주 중요한 사회적 확인의 시간이에요. 야생에서라면 동료들이 밤을 무사히 넘겼는지 확인하던 행동의 연장선이고 지금도 본능적으로 같은 습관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침대 옆에 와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호자를 바라보는 건 말 그대로 너 괜찮아? 우리 괜찮은 거 맞지? 하고 체크하는 순간이죠. 이 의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호자의 반응이 단 십 초 안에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고양이는 보호자가 눈만 살짝 떠도 아, 괜찮구나 하고 하루를 안정적으로 시작해요. 반대로 완전 무시되면 생각보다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꼭 크게 반응하라는 건 아니고 아주 작은 신호면 충분합니다. 눈을 슬쩍 마주치거나 손끝을 살짝 흔들어 주거나 응, 있지 하고 낮은 톤으로 말하는 정도면 고양이는 안도의 숨을 쉽니다. 예를 들어 아침마다 출근 준비하느라 바쁘고 정신없을 때가 있죠.
그래도 침대 끝에서 조용히 앉아있는 고양이를 향해 짧게라도 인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고양이 하루 전체의 감정선이 매끄럽게 흘러갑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함께 상담했던 한 보호자님은 매일 바쁘다는 이유로 아침 인사를 건너뛰었는데 고양이가 점점 숨는 시간이 길어지고 식욕도 줄었어요. 하지만 간단한 아침 루틴을 만들자 일주일 만에 행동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죠. 이렇게 새벽의 짧은 순간은 고양이에게 하루 전체를 결정짓는 감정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보호자의 존재가 안전이라는 신호로 전달되면 고양이는 하루 내내 더 많이 먹고, 더 활발하게 놀고, 더 평온하게 휴식합니다. 조금만 신경을 써도 고양이와의 유대감이 훨씬 깊어지는 이 시간대는 다음에 이어질 터치와 감정 반응에도 놀라운 영향을 주기 시작해요. 보이지 않는 쓰다듬기의 한계. 고양이를 쓰다듬다 보면 갑자기 몸이 굳거나 꼬리가 파르르 떨리거나 가만히 있다가 휙 돌아보는 순간들이 있죠. 많은 보호자들이 갑자기 성격이 바뀌네 라고 오해하지만 사실 이것은 고양이의 신경계가 보내는 아주 정교한 신호입니다. 고양이마다 감당할 수 있는 스킨십의 양이 다르고 그 한계를 넘으면 뇌에서 스트레스 반응이 빠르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 미묘한 징후를 읽어주는 보호자는 고양이 입장에서 아, 내 마음을 진짜 아는 사람이구나 하고 깊은 신뢰를 느끼게 됩니다. 고양이의 petting 임계점을 넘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신호는 생각보다 일관적이에요. 꼬리가 가볍게 떨리거나 등 피부가 파도처럼 일렁이거나 귀가 뒤로 기울거나 동공이 동그랗게 커집니다. 이건 성질을 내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 벅차요라는 말 없는 표현이에요. 마치 사람이 마사지 받다가 어느 순간 간지럽고 답답해지는 것과 비슷하죠. 이런 순간을 알아채고 멈추는 것만으로도 고양이 뇌에서는 억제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가 분비되며 심리적 안정이 확 올라갑니다. 실제로 상담하면서 보호자분들에게 가장 자주 알려드리는 팁이 있어요. 쓰다듬기가 길어지면 고양이의 몸 언어를 꼭 관찰하라는 것. 예를 들어 소파에서 티비를 보며 무심코 쓰다듬고 있다가 꼬리가 슬쩍 흔들리는 게 보이면 바로 손을 떼고 고양이에게 여유 공간을 주세요. 그러면 고양이는 오, 이 사람은 내 경계를 존중하네 하고 스스로 다가와 다시 머리를 들이밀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측 가능한 안정감, 즉 예측적 안락감이 형성되는 과정이에요. 이런 신뢰의 경험이 쌓이면 고양이는 보호자를 대할 때 긴장 대신 기대를 하게 됩니다. 손이 다가오기만 해도 몸이 움찔하던 아이가 어느 순간 눈을 감고 먼저 볼을 비비며 다가오는 모습으로 바뀌죠. 쓰다듬기의 한계를 알아주는 사람은 고양이 인생에서 매우 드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신뢰는 다른 감정 반응에도 깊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 감정이 다음 순간 보호자가 집을 나설 때 또 다른 중요한 변화로 이어지죠. 집을 나서는 순간의 감정적 충격. 고양이는 보호자가 집을 나서는 걸 단순히 외출한다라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출근 준비 소리가 하나둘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신경계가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열쇠가 딸랑거리고 가방 지퍼가 올라가고 신발장 문이 열리는 이 루틴 자체가 고양이에게는 이제 곧 혼자 남겠구나 라는 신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호자가 문을 열기 이십 분 전쯤부터 고양이의 심박수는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이걸 알고 나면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던 이 작은 순간들이 사실 고양이 입장에서는 꽤 큰 파도였다는 걸 이해하게 돼요. 특히 많은 보호자들이 두 가지 실수를 합니다. 첫 번째는 외출 직전에 고양이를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것. 나 바빠 하는 마음이 전해지면 고양이는 상황을 더 불안하게 해석합니다. 두 번째는 지나치게 감정적인 인사. 예를 들어 엄마 금방 올게, 울지 마 같은 불안한 말투. 이런 이별 신호는 오히려 고양이를 더 불안하게 만들어요. 사람도 누군가 떠나면서 눈물 글썽이면 더 불안해지듯 고양이도 감정의 떨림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결국 이 불안은 집 안을 빙글빙글 돌거나 발톱을 긁거나 밥을 남기는 행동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출근 루틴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 문 근처에 항상 같은 작은 간식을 두는 방법이 있어요. 부드러운 스낵 하나를 바닥에 내려놓고 평소와 똑같은 톤으로 금방 다녀올게 라고 짧게 말하면 충분합니다. 또는 외출할 때만 꺼내는 작은 장난감을 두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단순한 반복. 한국의 한 보호자님은 외출 전마다 짧은 음악을 오 초 정도 틀어주는 습관을 만들었는데 두 달 후 고양이의 분리불안 행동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고양이에게 예측 가능성을 선물하는 셈이에요. 이런 안전한 예측이 자리 잡으면 고양이는 혼자 있는 시간을 공포의 공백이 아니라 괜찮은 기다림으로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안정적인 루틴을 가진 고양이들은 낮 동안 더 깊게 잠들고 배변도 안정적이고 장난감에도 더 오래 관심을 보여요. 심지어 신체 면역 반응에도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외출은 단순히 집을 떠나는 행위가 아니라 신뢰를 하나 더 쌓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감정적 안전은 아플 때의 회복 과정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아플 때 고양이가 진짜로 원하는 것. 고양이가 아플 때 보호자들은 흔히 건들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며 거리를 둡니다. 물론 과한 간섭은 스트레스를 줄 수 있지만 완전한 고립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건 큰 오해예요. 야생의 고양이는 다쳤을 때 무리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고 보이지만 만지지 못하는 거리에서 회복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고양이가 아플 때 필요한 건 간섭이 아니라 조용한 동행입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과한 관심 없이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그 분위기가 고양이 신경계를 안정시키죠.
실제로 보호자가 옆에 가만히 있어 주기만 해도 고양이 체내 면역 반응은 차이가 납니다. 면역 글로불린 A 같은 항체 활동이 더 활발해지고 염증 수치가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해요. 한국의 어느 보호자님 사례를 떠올리면 아픈 고양이를 위해 책을 읽으며 같은 방에서 조용히 하루를 보냈더니 평소보다 빨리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고양이는 말을 할 수 없지만 그 작은 존재감에서 안정과 생존의 신호를 읽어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너 혼자가 아니야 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되죠. 중요한 건 어떻게 옆에 있어줄 것인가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받고 돌아온 고양이를 억지로 안아주거나 계속 호흡을 확인하려고 쫓아다니면 고양이의 본능은 더 날카롭게 반응합니다. 그 대신 같은 방에서 노트북을 켜고 조용히 일하거나 차를 들고 책 한 권 읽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추천하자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에세이나 가벼운 심리학 책들이 좋아요. 내용이 부드러워서 보호자의 호흡과 목소리, 톤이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그 에너지가 그대로 고양이에게 전달되거든요. 이런 조용한 동행이 만들어내는 회복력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고양이는 스스로 고립되었다고 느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빠르게 올라가고 면역 반응이 떨어지는데 옆에 조용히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이 경로가 부드럽게 안정됩니다. 특히 고양이가 평소보다 많이 숨거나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때일수록 보호자의 침착한 존재감이 더 큰 영향을 줘요. 그리고 이 신뢰는 마지막 순간 고양이가 삶을 마무리할 때조차 깊은 의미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순간에 듣고 싶어 하는 말. 고양이는 자신의 몸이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채요. 숨소리가 조금씩 달라지고 움직임이 느려지고 아는 듯 모르는 듯 보호자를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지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작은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본능적으로 약한 모습을 숨기려는 종이기 때문에 고양이는 보호자 앞에서도 괜히 멀찍이 떨어져 앉거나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행동 뒤에는 하나의 두려움이 있어요. 내가 약해지면 나를 사랑하는 이 사람이 상처받는 건 아닐까 하는 깊은 본능적인 걱정입니다. 이 시기 고양이의 스트레스는 단순한 병의 진행보다도 감정적인 부담에서 크게 올 때가 많아요. 보호자가 슬퍼하거나 불안해하는 걸 감지하면 고양이의 호흡 리듬이 달라지고 경직된 자세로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상황을 부드럽게 인정해주는 목소리예요. 예를 들어, 괜찮아, 네가 얼마나 잘 살아왔는지 알고 있어. 같은 진정한 말은 고양이에게 엄청난 안정감을 줍니다. 과장되지 않아도 되고 짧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보호자가 고양이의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임종 상담을 하다 보면 마지막 순간 보호자가 어떤 말을 건네느냐에 따라 고양이의 표정과 몸의 긴장이 크게 달라집니다. 어떤 고양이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을 감고 가만히 얼굴을 보호자 손등에 비비기도 해요.
있어줘서 고마워. 널 많이 사랑해. 이제 편하게 쉬어도 돼. 같은 말은 고양이의 두려움을 덜어주고 보호자를 향한 애착의 고리를 부드럽게 놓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건 슬픔 속에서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다정한 선물이에요. 그리고 이 경험은 보호자에게도 평생 잊히지 않는 감정의 무게로 남습니다. 고양이의 마지막 기억이 안정과 사랑으로 채워지면 보호자 역시 죄책감이나 두려움보다 따뜻한 감사의 기억으로 그 시간을 떠올릴 수 있어요. 삶의 끝자락을 함께 통과한 이 온기가 보호자 마음에 오래 머물고 다음 반려동물을 맞이할 때 더 깊은 이해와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마지막 순간의 이해는 우리가 앞으로 느끼게 될 일곱 가지 사랑의 행위 전체를 연결하는 가장 조용한 메시지가 됩니다. 이제는 당신도 알게 되었죠. 고양이가 평생 동안 기다려온 작은 행동들이 사실은 삶을 바꿀 만큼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질문하고 싶어요. 오늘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해 보시겠어요? 아침에 십 초를 바꿀까요? 작별 인사를 새로 만들까요? 아니면 그 조용한 동행을 조금 더 소중하게 지켜볼까요? 작은 변화 하나가 고양이의 하루를, 그리고 당신의 마음까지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그냥 좋은 정보였네 하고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고양이가 믿고 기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오늘 배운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남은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떤 행동을 먼저 실천해 보고 싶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과 고양이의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앞으로도 당신과 당신의 고양이가 더 행복해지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릴게요.